여러분 안녕하세요, 진자림입니다. 아우, 여러분, 제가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는요, 제가 드디어 유튜브 구독자 일만 명을 달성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물론 저와 편집자님과 유튜브 관리자님의 무궁, 무궁한 사랑이 아, 일단 이런 너무 많은 사랑 너무 고맙습니다.
Nope.
그래서 제가 어떤 콘텐츠를 진행할 거냐면, 제가 어, 유튜브에서 큐 앤 에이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평상시에 저한테 궁금하셨던 사항 또는 질문을 여기 유튜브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제가 유튜브 댓글에 좋아요가 가장 많은 순으로 하나하나씩 선별을 해서 큐 앤 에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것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 궁금한 게 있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이 큐 앤 에이를 이용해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지 않을까 합니다. 음.
Nope.
여러분 일만 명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-, 감사하고요. 더 열심히 하는 자림이가 되겠습니다.